어, 이게 뭐야?
이제 드럼.
갑자기? 아.
이제 세션 추가해서 이제 좀 풍성하게 만드는 거구나.
그래 그래 이게 깔리니까 낫다.
이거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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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이거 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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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죠?
어, 뭔가 확 가네 이게 좀. 어. 그리고 야, 형, 형 아이디어인데 요쯤에 스토리에서 마누라가 남편한테 이혼하자 그래.
아이디어 되게 많아요.
그러니까 좀 유리 확 깨는 소리나 이혼하자고 딱 들으니까 남자 입장에서 이게 막 뭐 뭔가 박살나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? 아니면 야, 그 부부싸움 할 때 그거 막
이걸 넣자고?
다들 어때요 그거?
이상한데?
아니 난 이게 난 좀 괜찮은 것 같아서.
어.
이, 이것도 여기 있네.
기타 소리도 넣었어요.
어, 이거 좋다.
처음에 되게 좋았어요.
네.
만화 보면서.
이게 마무리 이렇게 끝나는 거야?
예. 형이 원하는 거.
아 이게 그냥 이게 약간
이게, 이게 또 여기서부터 욕심이 또 생기더라고 이게.
야, 요구사항 많네.
좀, 좀 몽환적인 느낌.
그, 그, 그거 제가 만들게요. 예, 예, 예. 그럼, 그럼 쉬, 쉬워요. 쉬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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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워.
한 다음에 그, 그 소리로 이렇게 음 이렇게 왔다 갔다 멜로디 만들 수 있나?
아니다, 안 될 것 같아. 이 으로.
그래, 그래.
그냥 이걸로 그냥 끝나는 게 좋아.
그래, 그래. 이렇게 음. 서정적으로.
그러면은 그 비명은 두 번이 나오는 거지?
뭐, 나중에 더 정리할게요.
오케이, 오케이.